네, 안녕하십니까. 진도 명량 체리원입니다. 지금 거의 지금 마무리 됐습니다. 마무리 됐고, 어, 이렇게 지금 투명도를 보십시오. 아주 뭐 유리창처럼 이렇게 투명도가 좋습니다. 음, 일산 피오 공일 영 점 일로 썼습니다. 그래서 투명도도 아주 좋은 것 같고 만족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일차로서 거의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하단에 그 다음에 바람이 들치지 않게 저렇게 돌, 저 밑에다가 파이프를 더 해가지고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들치지 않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과원 전체. 그 다음에 양쪽 사이드는 토일론을 해가지고 비닐이 찍히지 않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양쪽, 그 다음에 패드 다 되지 있는 데는 어, 모기장을 또 칠 겁니다. 쳐가지고 어, 해충이 덜 들어오게 이렇게 할 거고, 어, 위에는 어차피 비 올 때는 막으니까 어, 전체 삼 면만 개방을 해놔도 시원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상태로 지금 할 거고, 어, 지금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 고는 오 점 이 미터, 어, 중방이 삼, 삼 점 오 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네요. 지금 비닐 정리를 하고 있어요, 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상태. 지금 위에도 진짜 투명하죠. 엄청 투명한데, 네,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어, 모기장은 이걸로 칠 겁니다. 양쪽 삼면은. 이제 일 차 비대기 들어가고 있습니다. 체리 지금 이거는 수금인데요. 예, 일 차 비대기 지금 들어가고 있네요. 올해 한 작년 예년보다 한 일주일 정도 빠른 것 같아요. 체리 과원이. 지금 삼일두는 진도 서미트는 너무 많이 착과가 될 것 같아서 지금 이거 걱정입니다. 뭐 작년에 보니까 또 착과 안 된 것도 있더라고요. 헐렁하게 또 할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지켜봐야 되겠죠. 거의 다 착과가 됐어요. 네, 벌들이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타이톤, 어, 과원에 지금 타이톤이 솔찬이 상당히 많은데, 예, 지금 이쪽은 일본 품종, 어, 이거는 지금 콩불림이 들어갔네요. 일 차 비대기, 예, 들어가 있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비만 안 맞고 이렇게 잘 되면 올해는 수확이 잘 되겠어요. 어, 양도 어느 정도 수확 양도 되고 올해는 그렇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 시기에 이제 좀 있으면 실바코 뭐 살균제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 하우스는 어, 가재골에서 많이 이렇게 설계를 해줬어요. 어떻게 했냐면 이 높이며 투명도, 그 다음에 어, 중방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하우스, 이 체리 하우스에 최적화되게끔 이렇게 맞춰서 지금 이걸 했습니다. 그래서 체리에 키우는 데 있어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높이도 어느 정도 딱 되기 때문에, 높이가 체리는 너무 낮으면 안 돼요, 여러분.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높이도 있고 시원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높이가 있어야 됩니다. 어, 오 점 이 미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강이 돼 있죠. 다 여기도 지금 돼 있죠. 보강이 이렇게 잡아주기 위해서, 바람 측면 때리는 거 이렇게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 투명도가 진짜 좋아요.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좋아요. 예. 예, 현재 지금 이 상태입니다. 지금 이렇게만 된다 하면은 올해 수확은 진짜 안정적으로 하겠어요. 뭐 저쪽 노지야 이제 뭐 비가 오면 하늘에 맡겨야 될 것 같고, 이 정도만 되면 안정적으로 할 수 있지 않나. 아무튼 올해 체리 농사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천삼백 평 되는데 실질적으로 노지에 있을 때보다 덮어놓고 보니까 넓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게 뭐 그렇게 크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중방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중방 위에 보강, 보강대 다 되어 있죠. 보강은 다 완전히 진짜 완벽하게, 거의 완벽하게 보-, 보강은 했습니다. 신경 엄청 썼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체리 하우스는 체리 비가림으로서 최적화된, 근데 뭐 비가림보다는 이건 거의 하우스에 가깝고요, 여러분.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웬만한 건 다 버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해, 거기에 이 주안점을 두고, 어, 만, 이 지었기 때문에, 설계를 했기 때문에, 예, 거기에 대해서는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가재골 우리 매니저님이 많이 힘을 줬습니다. 그래서, 어, 체리 수확하기에 좋은 하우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늘 십삼 일차, 어제는 제가 십이 일차 찍었는데 못 올렸어요. 제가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십삼 일차 이렇게 마무리, 거의 마무리 돼 가는데 오늘 찍습니다. 내일 또 완전히 또 마무리하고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진도 명량 체리원이었고요. 항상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사랑합니다.